50일 새벽기도 14번째 날, 성령님께서 사시는 법 중에 오늘은 믿음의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 같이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법, 진리의 법, 성령의 법으로만 사망의 법인 사단 마귀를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리이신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보여주시고 크고 작은 삶의 문제를 우리가 마귀의 유혹을 받아 넘어졌을 때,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이 법으로 이렇게 살라고 내 안에서 보여주시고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면 네가 승리할 수 있다고 지금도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내 안에 오셔서 여러분의 사정을 알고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분과 함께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파란만장한 문제가 많은 이 세상에서 문제를 이기고 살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진리이신 하나님, 진리이신 예수님, 진리이신 성령님이 사셨던 지금 내 안에 오셔서 살고 계신 이 성령의 법으로만 세상을, 어둠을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이기신 천국으로 사신 진리를 믿음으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하신 그 진리의 말씀대로 험한 세상을 이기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그리스도 안에서 in Christ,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살아야 돼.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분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 그 마음이 사랑이야. 사랑은 율법을 완성한다고 그랬어. 사랑으로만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거듭나야 돼. 인간이 아무리 고매한 품격을 가지고 살아도 인간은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생명으로만 갈 수 있는 그 나라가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영원히 사는 영생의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기독교의 비밀이야. 아멘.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굳고 작고 화끈하게 멋있게 육신의 소욕을 위해서 살다가 가는 거예요. 이건 마귀 따라가는 거예요. 잘못된 인생이야. 이렇게 살지 말고 오직 내 안에 오신 성령님만을 죽도록 사랑하면, 사나 죽으나 그분을 위해서 살면 그분이 여러분과 나의 자녀손의 인생을 확실하게 개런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과 함께 예수 잘 믿고 축복의 길 걸어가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 인간의 생각으로 율법을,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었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필요가 없어. 육신의 생각, 인간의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다면 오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없도록 인간을 만들어 놔셨기 때문에 인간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지금부터 세상 끝날 때까지 나와 함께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분에게 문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그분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과 함께 승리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가르침을 받아서 내 혼이 구원을 받아서 내 혼은 원죄의 속성으로 썩어 없어져야 할 그 생각으로 타락한 혼으로 살기 때문에 이 세상이 타락이 되는 거예요. 그 혼을 바꿔서 혼이 구원받아서 주님 주시는 주님의 사랑, 주님의 성품, 주님의 마음으로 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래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명이, 말씀이 문제가 아니라 내 영이 문제야. 내 생명이 문제야. 내 마음이 문제인 거예요. 다 혼의 문제예요. 법 없이 살라고 하지 마시기를, 예수 믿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두 번, 2-3번 성령으로 사시는 법. 예수님이 성령이에요. 성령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법이 성령의 법이야. 지금도 그 성령의 법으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신 진리이신 그리스도가 그렇게 살고 있어요. 성령의 법은 예수님께서 험악한 세상, 우리에게 삶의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내 안에서 사시는 법이야. 성령의 법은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법이야. 이 법으로 살아야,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이 법으로 살아야만 예수 믿는 보람을, 그 결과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는가?
그 도우시는 방법을 알아야 돼. 그게 천국의 비밀이야. 도우시는 방법은 딱 한 가지야. 내가 기도하면, 구하면 성령을 보내주셔. 성령은 오직 그리스도만 증거해. 성경 가운데서 너와 똑같은 아픔과 고통을 당하는 사람, 그 사람을 성경 안으로 데리고 가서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셨는가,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예수님이 어떻게 앉은뱅이를 건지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는가를 성령을 통해서 알려주셔. 예수, 인간의 지식을 초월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도록 만들어 주셔서, 아, 이분이 하나님이신 진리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주셨구나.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구나. 그분은 나를 이미 사랑했고 내가 그분을 사랑하도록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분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분의 성품, 그분의 사랑이 내 성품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가 된 마음 속에서 주님이 같은 생명, 같은 뜻, 같은 마음을 가진 그 상태에서 주님이 말씀해 주시오. 기도 응답의 말씀을 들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내 삶 속에 그 문제가 구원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대로 남은 여생 이 방법을 경건훈련해서 이 방법대로 승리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 사연이 있지만 우리가 병이 들었을 때, 내가 병 들었을 때 주님, 이 병을 내게서 떠나게 해주세요. 이 병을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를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성경 속에서 주님이 채찍을 맞으시면서 내 질병을 대신 감당했다고, 내 질고를 짊어지셨다고, 너희는 이 땅에 살면서 질병의 고통을 받을 수가 없다고 가르쳐 주셨어. 이미 내가 치료해 주신 거기 때문에 너는 믿음의 법으로 살면 네가 그 병을 낫게 해주신다고. 그래서 주님이 전능하셨고 전지하셨고 성경을 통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시죠. 아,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의 사랑, 일찍이 내가 잘못될 줄을 알고 내가 질병이 고쳐진 걸 알고 나를 고쳐주신 그 하나님, 내 병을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벌써 대속하셨네. 내 죄값을 치르셨네. 주님 감사합니다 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부림치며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이 내 병을 고쳐주셨구나 하는 생각이 내 마음속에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니 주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나의 질병을 죽은 자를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대표적으로 성령으로 오신 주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나그네 인생길 순례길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아픔이 있습니까? 내가 겸손하고 싶다, 뭐 하고 싶다, 얼마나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는 줄 몰라. 이것을 성령의 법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진리의 법, 성령의 법, 마지막 날 믿음의 법입니다. 믿음의 법. 로마서 3장 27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 우리는 진리의 법, 성령의 법으로 내가 살 수가 없어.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이 사신 그 사셔서 이기신 그 법을 내가 믿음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면 어떠한 문제가 있었을 때, 상황 상황마다 각자의 어려움이 처했을 때 진리의 법으로 응답하시는 주님께 기도하면, 마찬가지 나를 진리의 성령이 우리를 진리의 성경 가운데로 데리고 가서 성경을 통해서 주님을 가르쳐 주시고 주님이 나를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그 지극한 사랑을 깨닫게 해주셔서 특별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그 주님을 내가 사랑하니 주님이 내게 주님의 마음을 내게 주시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내게 강수처럼 흘려보내주시는 거예요. 생명수의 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내가 믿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나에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방법을 믿음의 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3-1번. 그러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예수님하고 똑같이 살아야 돼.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
요한일서 2장 6절 현대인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산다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하신 것과 똑같이 살아야 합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내 안에서 예수님이 하신 것과 똑같이 살아야 돼. 우리는 예수님이 성령의 법으로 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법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 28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로 알지. 공생애 기간 동안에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3년 동안 살면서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성령의 법으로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신 법을 그대로 보고 그렇게 가르쳐 주신 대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으로 오셨을 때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 그래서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이 성경에 여러 군데서 나와. 하나님께서 내게 가르쳐 주신 대로 이렇게 이렇게 성령의 법으로 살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그대로 아멘으로 예수님이 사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을 성전 삼고 하나님 아버지를 머리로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때그때마다 어려움이 처했을 때마다 기적과 이적을 이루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생각, 그 마음을 그대로 보고 그분이 주시는 마음대로 그대로 태어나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기적을 나타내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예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8절에서 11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서 살 때 진리이신 하나님이 성령의 법으로 사셨어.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시는 성령의 법을 예수님이 믿음으로 보고 사셨어. 요한복음 5장 19절 20절 말씀에 보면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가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똑같이 이제는 내 안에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이 계셔. 예수님이 성령의 법으로 사시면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성경 안에서 가르쳐 주신 진리의 말씀대로 나도 똑같이 그 말씀을 그대로 내게 이루어진다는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법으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2번 문제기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 각자마다, 각자의 삶마다 그 문제가 너무 다양해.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이웃을 사랑하라는 얘기야. 주님, 내 아내를 사랑하게 해 주세요. 내 남편을, 저 원수 같은 저 사람을 내게 사랑하게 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나를 성경 가운데로 끌고 가서 미워했던 모든 죄가 사단이 주는, 마귀가 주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생각이 네 안에 있다는 것을 성령님께서 보여주셔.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수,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아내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예수님이 주시는 거야. 내가 노력해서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되어진 마음, 주님의 마음, 어쩔 수 없이 아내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야. 그 주시는 마음을 보여주셔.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주님만 사랑하니까 아내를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 넓은 마음, 바다처럼 넓은 그 마음을 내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서 미안했다고, 내가 잘못 생각했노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똑같아. 믿음의 법도 똑같은 방법으로 서로 이웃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3번, 그 외에 여러 가지 모습의 기도도 마찬가지. 우리의 삶 속에서 겸손해야 될 때가 있어. 사랑할 때가 있어. 용서할 때가 있어. 권세와 능력을 발휘할 때가 있어. 그때도 기도하면 주시는 방법은 딱 하나. 성령의 법으로만 우리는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그 이루어지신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믿음으로 구하면 주님이 성령을 보내주시고, 내가 믿음으로 찾으면 주님이 성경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서 이미 기록된 인간이 어떤 경우에라도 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기록된 성경 안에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그 말씀대로 내가 기도하면, 그 짝을 맞으면, 주님의 마음과 내 생각이 맞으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믿음을 내게 주셔, 능력을 내게 주셔, 할 수 있는 권세를 내게 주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내게 주시는 거예요.
내가 새벽마다 예수님, 주 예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여러분 사랑할 수가 없어. 나도 나밖에 몰라. 주님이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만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는 단순히 구하고 두드리고 찾은 것뿐인데 그것을 역사하시고 나에게 힘 주시고 권세 주시고 내가 손을 얹으면 낫게 하는 그 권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야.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야. 이게 믿음의 법이야. 주님이 사는 법이 진리의 법이고 바로 성령의 법이고, 우리는 그 믿음의 법과 진리의 법을 믿음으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가 있어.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어. 하나님의 권세가 들어가 있어. 홍해바다를 건너게 하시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들어가 있어. 세상 모든 풍요, 모든 것, 안 되는 것이 죽은 자도 살리시는 권세가 다 하나님의 생명 안에 다 들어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나님의 것이 다 예수님의 것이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제대로 붙어만 산다면 아픔, 고통, 눈물, 한숨, 마귀가 주는 모든 것을 다 쫓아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 하나님께 빛과 사랑, 예수의 이름을 돌려야 돼. 하나님의 생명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어. 모든 것을 성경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다 주셨다고. 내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믿음의 법으로 제대로만 산다면, 실제로 믿는다면 성령으로 진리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0절 말씀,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마다 구원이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왜 구원이 일어나지 않는가? 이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내 고집 때문에 알량한 그 믿음 가지고 지금 마귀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마귀의 종이 되어서 살고 알고 깨달고 돌아오면 좋은데 아직도 몰라. 아직도 몰라. 아직도 미워해. 아직도 손가락질해. 자기 자신, 자기 자신 그렇게 살다 가면 뭐 말 안 해. 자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가, 자식이 고생받기 때문에, 손자까지 고생받기 때문에 믿음의 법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 이 세상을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근심도 두려움도 걱정도 없는 평안. 이 평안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생명으로만 사는 여러분과 나에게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파라다이스가 없어. 그거 다 속아 넘어가는 거야. 천만금을 얻고 지구의 절반을 내가 등게 한다고 해도 내 안에는 만족이 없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시는 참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오늘부터 승리하면서, 오늘부터 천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천국의 영원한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하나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만 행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이제부터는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눈을 감으면 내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예요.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님, 가르쳐 주세요. 아직도 나는 연약합니다. 아직도 나는 육신의 정욕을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 아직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직 내 안에만 평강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를 진리를 믿는 믿음의 법으로만 살 때만 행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